예수의 진의 토마복음 제삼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어, 저번 시간에 그 마음의 절대자가 나타난다 했죠. 그거 찾을 수 있다고 했죠. 마음에 나타나는 절대자를 어, 다른 형태의 절대자와 비교해서 성령 혹은 진리의 영이라고 불러요. 절대자는 하나지만 절대자는 세상 전체를 이루어지게 하니까 세상 곳곳에 나타나겠죠. 그 마음에 나타나는 절대자를 구별해서 성령이라고 해요. 그러면 그 마음에 나타나는 절대자 성령을 어, 고대인들은 다 인정을 했느냐 하면 그렇지도 않았어요. 인정하는 이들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이들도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나와 있죠. 어, 이거 볼까요 한번. 사실 사두가이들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고 주장하고 바리사이들은 그것을 다 인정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죠. 사두가이는 이스라엘의 어, 지배층, 이스라엘인들이 지배층을 구성하고 구성한 사제, 사제들을 사, 사두가이라고 보통 불렀다고 하죠. 사두가이들이 사제직을 많이 차지했죠. 또 사두가이들과는 또 구별되는 또 바리, 바리사이들이 또 있죠. 바리사이들은 어, 천사 영을 인정했으니까 성령을 인정한 걸 보면 되죠. 사두가이들은 근데 부활도 천사도 영도 인정 안 했죠. 성령도 인정 안 하는, 안 했어요. 그 당시 사제들은. 그러니까 신에 대한 지식이 다 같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 성, 그, 이제 예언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 똑, 똑같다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예언가들 보면 뭐 모세든 이사야든 예레미야든 뭐 예수까지 해서 공통적인 것도 있지만 다른 부분들이 많아요. 다 똑같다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 명이 있는데 공통적인 뭐 신에 대한 지식 공통적인 부분도 있는데 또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 모두 사람들이 똑같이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사두가이들도 그 당시 예언가들을 공부를 했, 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또 어, 뭐 천사나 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 같은 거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리사이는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바리사이처럼.
그, 그래요. 그럼 이제 하여간 그 예수는 마음에서 성령이 있는데 그걸 찾을 수가 있다. 찾는 방법을 내가 얘기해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게 구별되는 거예요. 바리사이하고 구별되는 게, 하긴 뭐 바리사이들이 이제 그 성경을 공부했겠지만 그, 어, 그전 사람들은 어떻게 찾는지, 성령이 있다고 생각을 해도 어떻게 찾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안 한 거죠. 몰랐던 거죠. 나, 뭐 나타난다는 걸 생각해도. 근데 예수는 어, 나, 찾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요. 그 예언가들이 쭉 있는데 모세도 있고 뭐 예레미야도 있고 여러 명이 있죠. 이사야도 있고 뭐 다니엘도 있고 있는데 요나도 있고, 예수가 가장 깊이 알았다고 보면 돼요. 가장 많이 알고 깊이 알고 정확하게 알고, 또 다른 점도 있어요. 다르, 다르니까 또 그 바리사이나 뭐 율법학자들하고 분쟁도 많이 일으켰죠. 비판도 많이 하고 그랬죠. 예수가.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 이런 말, 이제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절대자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이 든 노인이 이래 된 어린아이에게 생명의 초소에 관해 지체 없이 물을 것이며 그는 살 것이다. 그러니까 노인이 어린아이에게 어, 생명의 초소를 물으면 이제 진리를 얻는다는 말이에요. 또 영원히 산, 산다는 거겠죠. 영생에 대해서는 어, 뒤에서 얘기할게요. 그럼 노인이 뭐고 어린아이가 뭐고 생명의 초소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생명의 초소. 다 비유적 표현이죠. 예수 스타일이 그렇죠. 그 다음에 보면 첫째 많은 사람이 꼴찌가 되고 그들은 오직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상과 영혼이 이루어지는 원리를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원리 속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의 말들을 이해할 수 없게 되는 거고, 이 원리를 모르면 또 그 말들을 했다는 거는 이 원리를 알았다는 얘기인 거죠. 예수도. 그러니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아무리 봐도 보고 또 봐도 모르고 뭐 듣고 또 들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봅시다. 그러면 어, 세상이 이루어지는 원리를 봅시다. 절대자가 있겠죠. 근데 절대자를 나누면 어, 그, 그 저번에 영과 진리의 세계가 있다 했죠. 영과 진리의 세계. 어, 뭐 절대자를 뭐 이렇게 영과 진리의 세계로 나눌 수 있는데 이게 딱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니라 했죠. 절대자가 있는 곳에 진리가 있고 진리가 있는 곳에 절대자가 있다. 하지만 구별할 수 있는데 그냥 항상 같이 다니니까 이게 탁 떨어진 건 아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세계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진리의 세계가 있는데 진리의 세계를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게 하고 다루는 능동적인 존재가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합쳐서 그냥 뭐 진리 영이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절대자와 진리 세계를 합쳐서 그런 능동적인 존재와 진리 세계를 합쳐서 그냥 진리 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세상을 이루겠죠. 뭐 창조를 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이루, 이루어야 되겠죠. 세상이 지금과 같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영적 세상을 만들겠죠. 생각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영이니까. 영이 생각한다는 걸 어떻게 아느냐? 우리 영혼도 영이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뭐예요? 생각하잖아요. 좀 깊은 이해가 필요하겠지만 우리 영혼에도 영이 있어요. 그 영혼이 생각할 수 있는 게 영이 영적 존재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절대자도 영적 존재니까 진리 영도 영적 존재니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할 어떤 장소가 필요하겠죠. 그게 영적 세상인 거예요. 영적 세상에서 또 생각을 하죠. 생각을 하면 뭐가 생겨요? 뜻이 되죠. 뜻이, 뜻이 생기면 또 그걸 또 말씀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창세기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뜻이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어, 세계가 나타나겠죠. 근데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계는 다 어디에 있어요? 다 절대자 속에 있겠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왜? 절대자가 생각하니까 생각 속에 있는 거죠. 절대자 속에 있는 거예요. 모든 건 절대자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이 생기면서 영적 세상의 변화가 일어나요. 또 다른 영적 존재가 생기는 거예요. 물론 이 영적 존재 역시 절대자의 세계, 진리 영 속에 있는 거죠. 일부가 그 변해서 되는 거겠죠. 뭐가 생겨요? 절대악과 악령의 세계가 생겨요. 절대악을 보통 사탄이라고 부르죠. 물질과 공간이 생기면서 생기는 존재인 거예요.
이걸 또 어, 절대악과 악령의 세계 역시 절대자와 진리 세계처럼 딱 분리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악령의 세계, 세계를 지배하는 능동적인 존재, 다스리는 존재, 그게 이제 절대악이 되는 거죠. 합쳐서 절대 악령이라 볼 수 있겠죠. 절대 악령. 그럼 영혼은 어떻게 탄생하겠어요? 진리의 영의 일부와 절대 악령의 일부가 합쳐져서 이제 생기는 거예요. 영혼이. 그럼 진리 영의 일부와 절대 악령의 일부는 어떻게 결합이 되느냐? 자석을 생각하면 돼요. 어, 서로 상반되지만 붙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보면 돼요. 진리 영의 일부가 플러스 그거의 속성을 지니고 있다면 절대 악령의 일부는 마이너스 그거의 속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구성된 게 영혼이에요. 영혼에는 영과 혼이 있, 있는 거죠. 영과 혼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영혼이 어떻겠어요? 영이 중심이 될 수도 있고 혼이 중심이 될 수도 있겠죠. 영이 중심이 된 영혼, 혼이 중심이 된 영혼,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영혼이 합쳐, 그러니까 어, 그 하루 중에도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영이 중심이 된 영혼이 됐다, 혼이 중심이 된 영혼이 됐다. 또 어떤 사람은 영이 중심이 된 영혼이 길 수도 있고 짧, 어떤 사람은 혼이 중심이 된 영혼이 하루 종일 훨씬 긴 시간을 차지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다 세월이 흐르다 보면 어, 어떤 깨달음 경지가 높아지면 영이 중심이 된 영혼은 완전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막 뭐 그런 거예요. 또 혼이 중심이 된 영혼만 존재할 수도 있게 되는 거고, 너무 악에 물들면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고, 나이 든 노인, 나이 든 노인이 뭐겠어요? 혼이겠죠. 이래 된 어린아이는 뭐겠어요? 영인 거예요. 그 나이 든 노인이 왜 혼으로 이렇게 보느냐? 혼은 육체에서 비롯된 거죠. 물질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죠? 이, 아까 말했죠. 절대 악, 절대 악령 자체가 어, 물질과 공간에서 비롯된 거다. 비롯된 것이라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혼은, 혼이 왜 노인이 되냐면 우리 육체는 늙잖아요. 그냥 노인이라 보는 거예요. 영은 어때요? 절대자에서 비롯된 거죠. 항상 그대로죠. 안 늙죠. 어린아이라 보는 거예요. 생명의 처소는 뭐겠어요? 진리 영이겠죠. 절대자, 절대자가 머무는 세계를 가리키는 거겠죠. 생명의 처소는. 그러니까 영이 중심이 되면 어, 생명의 처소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절대자와 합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풀이가 되죠. 왜 갈 수 있을까요?
진리의 영의 일부가 이제 그 인간의 영혼을 구성하는 영인데, 영이 진리의 영과 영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접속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찬, 마찬가지로 혼은 절대악령과 접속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첫째인 많은 사람이 꼴찌가 되고 그들은 오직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무슨 말일까요? 풀이면 돼요. 첫째 많은 사람은 노인을 얘기하겠죠. 혼이 꼴찌가 되고 그 뭐가 돼요? 영이 중심이 되고 영이 첫째로 오는 거죠. 이 얘기인 거죠. 오직 하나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진리 절대자 합일하면 절대자 속에 모든 게 들어있으니까 합일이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거죠. 모든 것이 하나가 돼버리는 거죠. 진리 영 속에 모든 게 다 들어, 들어있는 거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첫째인 많은 사람이 꼴찌가 되고 그들은 오직 하나가 될 것이다. 이거는 어, 별도로 존, 그 앞에 말하고 상관없는 걸 수도 있어요. 이런 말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예수가 하긴 했는데 이 앞에 말하고 무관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유사한 말이 계속 발견돼요. 다른 복음서들에서. 예를 들어서 뭐 마르코 복음에서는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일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나오죠. 또 루카 복음은 첫 루카 복음에서 나오죠. 첫째만 어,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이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또 유사한 말이 보이죠. 근데 다 다른 상황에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이거는 또 별도로 존재한 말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 이 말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어 이제 사람들이 저마다 각기 쓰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도마복음에서는 이런 식으로 쓰고 어, 또 이제 마르코 복음에서는 이렇게 쓰고, 마르코 복음에서 어떻게 썼는지 볼까요? 베드로의 불평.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을 따랐습니다. 큰 고통을 겪었다는 거죠. 예수를 따르면서 희생을 치렀다는 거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어머니나 아버지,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박해도 받겠지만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녀와 토지를 백배나 받을 것이고 현세에서 복을 받는다는 얘기죠. 큰 복을 받는다는 거죠. 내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죽어서도 복을 복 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다르게 사용하고 있죠. 유사한데. 여기서 첫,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먼저 따르고 열심히 했어도 네가 포기하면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겠죠. 유사한 말인데 다르게 풀이돼 버리는 거죠. 루카복음은 또 달라요. 또 달라요.
어, 이렇게 저마다 다르게 쓰인 거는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라는 말이 그냥 별도로 존재하는 말일 수도 있겠죠. 뭐 그거랑 별도로 존재하는 뜻, 말의 뜻이 뭐냐 이러면 좀 더 살펴봐야 되고 뒤에서 따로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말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부유해진 사람이 임금이 되게 하라. 그리고 힘 있는 이는 포기시켜라. 부유해진 사람이 뭘까요? 영이겠죠. 힘 있는 이는 뭐겠어요? 혼이겠죠. 또 쉽게 이해되죠. 앞에 원리만 이해하면. 임금이 되게 하라. 영혼을 다스리게 하라. 중심이 되게 하라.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영을 왜 부유해진 사람이라 보고 혼은 왜 힘 있는 이라 볼까요? 영을 부유해진 이로 보는 거는 진리, 그 절대자에서 비롯됐죠. 절대, 모든 건 절대자의 소유인 거죠. 절대자에 의해 다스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자의 영은 뭐가 되겠어요? 절대자의 자녀가 되는 거죠. 부자의 자녀는 뭐예요? 부, 부자죠. 그래서 어, 예수는 질, 어, 영을, 인간 영혼에서 영을 부유해진 이로 많이 쓰, 비유해서 표현해요. 이런 걸 모르면 엉뚱하게 해서 풀이할 수 있겠죠. 그냥 부유해진 사람은 여기서 영이에요. 중심이 되게 하란 말이에요. 영혼에서. 힘 있는 이는 포기시켜라. 혼은 뭐에 비유돼요? 혼은 힘 있는 이로 비유되죠. 인간의, 인간들은 욕망에 자주 굴복을 하죠. 굴복을 하는 거예요. 어, 그, 그래서 힘 있는 이로 포기하겠죠. 욕망이 생기면 어떤가요? 사람이 끊임없이 바라죠. 뭐 식욕이 생기면 먹는 걸 바라게 되고, 뭐 피곤하면 뭐 잠자기를 바라게 되고, 바라게 돼요. 또 뭐 성욕이 일면 뭐 이성과 이성을 만나고 싶어지고 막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힘 있는 이거 발동하면 막 끊임없이 바라죠. 거지 같죠. 그래서 예수는 어, 여기서는 힘 있는 이라 했지만 혼을 거지에도 많이 비유, 가난한 이에도 많이 비유를 해요. 구별하면서 읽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힘 있는 이는 혼을 가리키는 거예요. 혼이 뒤로 쳐지고 영이 중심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앞에 말하고 똑같죠. 다음에 또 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침상 위에서 쉴 것이다. 그런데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 것이다. 이것도 이해되죠. 이 침상은 뭘까요? 어, 침상은 영혼이 되겠죠. 영혼. 두 사람은 뭐예요? 영과 혼이죠. 영과 혼이 그냥 한 영혼에서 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 것이다. 뭐예요? 영이 중심이 되면 혼이 뒤로 처지고 혼이 중심이 되면 영이 뒤로 처진다. 그 얘기하는 거죠. 중간 말은 또 좀 다른 얘기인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뜻이 잘 안 이어진다고. 이, 그 쓰니가, 쓰니드가 토마보고, 토마가 정확하게 다 이해를 못해서 그렇다, 어, 쓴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못해서 이런 현상이 또 벌어지고 뜻이 안, 제대로 안 이어지고. 어, 그럼 중간말을 좀 빼고 뒤에 볼게요. 이 때문에 나는 말한다. 누군가 고립되면 그 사람은 빛으로 가득할 것이다. 그러나 그가 갈라지면 어둠으로 가득할 것이다. 고립되면은 뭘까요? 뒤에 보면 갈라지면이 있으니까 고립되면은 어, 합쳐지면 하나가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 절대자와 합일된 걸 얘기하는 거죠. 절대자를 뭐, 뭐에 비유해요? 빛에 비유하죠, 보통. 빛으로 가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갈라지면 어떻게 되나요? 절대자에서 분리되면 그 혼에 따라 산다는 거죠. 혼이 중심이 된다는 얘기죠. 혼을 뭐에 비유하죠? 또 혼은 또 어, 그 절대악령에서 비롯됐는데 절대악령을 어둠이라고도 하죠. 혼의 각에서 설명에 따라서 어둠으로 가, 가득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 원리를 하면 쉽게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살로메가 등장해요. 여, 여성이죠. 좀 이 전체 말하고는 좀 뜻이 안 맞는데 또 새로운 내용이 나오니까 한번 보자고요. 살로메가 말하였다. 당신은 누구시길래 하나이신 분에게서 나오신 이처럼 제 침상에 오르시고 제 식탁에서 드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나눔이 없으신 분에게서 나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것들을 받았다. 저는 당신의 제자입니다. 좀 뭐 대화가 뭐 쉽게 연결되는 건 아닌데 이제 살로메와의 대화를 적은 거겠죠. 어, 살로메가 여성인데 살로메가 제주, 제자, 예수의 제자였던 건 알 수 있죠. 예수의 제자는 살로메만 있었던 건 아니고 또 뒤에 보면 알겠지만 어, 또 마리아가 또 그 막달라 마리아라고 했죠. 막달라 마리아도 예수의 제자였어요. 여, 여성들이 예수, 예수의 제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살로메는 예수의 제자인데 음, 어, 다, 다른 곳에서도 나오냐? 나와요. 이집트인들이 복음에도 나오죠. 언제까지 죽음의 힘을 가지겠습니까? 살로메가 묻죠. 그 영생을 묻는 거죠. 너희 옛 애들이 출산을 그만둘 때까지 이렇게 예수가 대답해 주죠. 제자 맞죠? 여러 복음서들에서 살로메가 발견되는 거예요.
아, 근데 살로메는 살펴보니까 여러 군데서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이름도 살로메고, 또 그 갈릴레아 영주의 헤로데의 동생 필리포스의 딸도 이름이 살로메라고 전해지죠. 그 살로메가 흔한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예수의 제자는 맞죠. 근데 또 예수하고 또 굉장히 연애를 했던 거, 가까운 관계라서 연애, 관계였는데 연애까지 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당신은 누구시길래 제 침상에 오르시고 제 식탁에서 드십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남녀가 침상하고 식탁을 같이 쓸 정도면 굉장히 가까운 관계인 거죠. 그, 그 연애하는 사이로 보면 되죠. 연애한다 해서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 예수가 결혼도 안 한, 안 했다고 전해지죠. 뭐 남자 여자 연애하라고 남자 여자 만들어 놓은 거죠. 그 다, 다 나와 있죠. 어, 그러니까 뭐 연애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뭐 죄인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결혼을 하면 달라지죠. 남자 여자가 서로 책임져야 되고, 또 남자 여자는 남자와 여자는 한 몸이 된다 이렇게 얘기 나와 있죠. 예수가 말을 하죠. 책임져야 되고 애도 책임져야 되고, 어, 서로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뭐, 뭐 연애하는 거는 뭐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